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공대생입니다. 계란입니다. 제가 적어도 살면서 1000개는 먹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나는 살면서 계란을 한 번도 거의 뭐 입에 댄 적도 없다 하시는 분들도 100개는 넘게 먹었을 거예요. 왜냐면은 안 들어가는 음식이 거의 찾아볼 수가 없거든요. 뭐 빵, 과자 이런 것들에도 계란이 다 들어가기 때문에 진짜 저는 최소한 계란 1000개는 먹었을 거거든요. 근데 요즘 따라서 다이어트를 하다 보니까 계란 먹을 일이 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이 계란을 굽는 게 참 쉬운 일이 아니에요. 이 맨날 맨날 자주자주 먹는 이 계란을 조금 더 쉽고 편안하고 재밌고 맛있게 먹는 방법이 없을까 인터넷을 찾아보다 이 계란과 관련된 아이디어 상품 세 가지를 발견했습니다. 바로 이 친구들입니다. 또로리로리 로리로리 로리 또롱. 요 친구는 계란을 깨는 계란 전용 깨기 기계, 요 친구는 계란 전용 후라이팬, 요 친구는 계란으로 핫바를 만들어주는 기계래요. 스무디. 오늘은 요 세 가지 친구를 이용해서 계란을 한번 신기하게 구워 먹어보고 정말 이 친구들이 유용한 아이템인지 한번 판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첫 번째 친구, 계란 깨는 기계 에그 크래커. 고추 절단기 이런 거는 많이 들어봤어도 알 깨는 기계는 처음 봤거든요. 둘의 그 환상적인 콜라보레이션. 여기 안에다 이제 계란을 똑 넣어서 빡 해주기만 하면 뭔가 깨지는 그런 원리인 것 같은데, 대충 이렇게 넣어가지고 3, 2, 1 껍데기만 나왔어.
껍데기를 까 알맹이만 남고.
아, 그래요. 참 뭔가 쓸모없는 기계인 것 같으면서도 굳이 이게 왜 있어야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편리한 것 같기도 하면서 안 같기도 하고. 다시 한번 해봅시다. 와, 뭐 나름 가격대에 비해서는 괜찮은 제품인 것 같아요. 근데 또 이 친구의 기능이 한 가지 더 있대요. 여기 밑에 이런 친구가 있는데 이걸 밑에다가 딱 끼우면은 또 노란자만 딱 골라서 빼준다고 하거든요.
And squeeze to divide the yolk from the white.
이렇게 딱 받친 다음에 빡! 빡! 정말 돈값한다. 누가 사서 쓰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것도 있다. 자, 뭐 첫 번째 친구는 이렇게 계란 까는 전용 기계였는데, 자, 두 번째 친구는 그거보다는 조금 더 혁신적인 아이템입니다. 아, 계란 전용 후라이팬. 여기 이제 계란을 4개까지 딱딱딱 구울 수 있어요. 약간 뭔가 그 6성급 호텔 breakfast로 나올 법한 그런 모양의 계란. 그리고 원한다면은 여기 뭐 김치도 굽고 햄도 굽고 계란도 굽고 해가지고 약간 breakfast용 그런 후라이팬인 것 같은데, 식용유 살짝살짝씩 뿌리고 탁!
문제가 많아. 한두 가지가 아니야. 이렇게. 오, 야야, 똑바로 해. 야야야야, 긴장하고. 마지막 기회다. 아, 우와! 오! 계란이 정말 마법처럼 이쁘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뒤집어 주기만 하면은 계란이 맛있게 익는 거예요. 자, 한번 뒤집어 보도록 할게요, 제가. 오! 오! 쏙 뒤집혔어! 쏙 뒤집혔어! 이거 5천만 국민이 다 봐야 된다, 이거. 기분 너무 좋아. 봐요, 봐요. 해가지고 쏙! 오! 너무 귀여워요. 이게 딱 뒤집기가 힘들거든요. 특히 저 같은 요리 초짜들은 주걱뜨기 하나도 이렇게 못 굽거든요. 결국엔 처음엔 계란 후라이를 하고 싶었는데 항상 먹는 거는 계란 스크램블을 먹고 있어요. 하지만 이제 요 친구만 있다면 계란 후라이를 짠 하고 만들 수 있습니다. 우와, 너무 신기해. 빨리 한번 먹어볼게요. 요따가 이제 케첩 쫙 뿌려가지고, 와, 이거는 그냥 아침 한 끼다. 쌀 난다 진짜. 이거 먹고 학교 가면은 매점 가서 빵 안 사 먹어도 된다. 하지만 우리는 매점 가서 저희가 빵을 사 먹지 않더라도 매점을 가야겠죠. 빵 사줘야 되니까. 진짜 너무 맛있다. 솔직히 아까 알 깨는 기계에 조금 실망했거든요. 그리고 사실 이 계란 전용 후라이팬 살 때도 뭐 굳이 계란 전용 후라이팬이 왜 필요한가 했는데 진짜 편하고 맛도 맛있게 구워줘요. 굵기도 딱 적당하고. 요거는 꽤나 실용성 있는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친구는 촬영 끝나고 그냥 쓰레기통에 버려버리도록. 마지막 제품이 사실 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 근데 자, 이름이 뭐냐면은 키친메이드 에그스타. 이게 인터넷에서 보니까 리뷰가 엄청 좋더라고요. 이 구멍이 있는데 이 구멍에다 계란을 넣고 꼬챙이를 딱 꽂아주면은 7분 뒤에 계란으로 된 핫바를 만들어 준다고 하더라고요. 우와! 자, 정말 계란 핫바가 돼서 올라오는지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와라! 야! 오! 계란이 참 신기한 게 이거예요. 똑같은 재료로 만들어 먹어도 후라이를 구워 먹느냐, 아니면 그러니까 핫바를 해 먹느냐, 계란말이를 해 먹느냐, 이런 모양에 따라서도 맛이 다 달라요. 이거 은근히 배부르다. 오늘은 요렇게 계란을 조금 더 재미있고 편안하고 신기하게 만들어 먹을 수 있는 세 가지의 아이디어 상품들을 한번 써봤는데 나름 유용하게 쓸 수 있었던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계란 자주 먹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한 번쯤 사서 재미있게 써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듯 하네요. 오늘도 영상 재미있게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신기한 아이디어 상품을 들고 한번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공대생이었습니다.